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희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문학 책 읽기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비문학 책 읽기의 중요성은 사실 설명할 필요가 없죠. 가깝게는 교과서 읽기가 비문학 독서이고 신문기사, 사용설명서, 대학 입시는 물론 대학 진학 이후에도 많은 지식을 우리는 비문학 책을 통해서 배워야 하기 때문에 비문학 글을 읽는 것은 우리 삶에 있어서 정말 중요합니다. 비문학 책을 읽는 것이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요. 비문학은 주로 사실에 기반한 내용을 다루기 때문에 지식 확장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비문학 책을 통해 역사, 과학, 경제, 사회 문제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해 정보를 얻을 수가 있죠. 또한 특정 분야의 전문적인 내용을 깊이 있게 다루는 비문학 책을 통해 그 분야에 대한 깊은 이해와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비문학 책을 읽으면 비판적 사고 능력도 향상시켜줍니다. 비문학 책은 주로 논리적인 구조와 근거를 바탕으로 글이 전개되기 때문에 논리적인 사고를 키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관점과 정보를 접하게 돼서 읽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의견을 형성하고 이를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능력을 키워줍니다. 의사소통 능력도 강화시켜줍니다. 비문학책은 다양한 전문 용어와 표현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읽는 이의 어휘력을 풍부하게 해줍니다. 이러한 것은 글쓰기와 말하기에 도움을 줄 수 있겠죠. 다양한 주제와 형식을 접하게 돼서 더 효과적이고 명확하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거죠. 비문학 책 읽기는 사회적 통찰력도 키워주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비문학 책은 특정 사건이나 주제에 대한 다양한 시각을 제공하기 때문에 읽는 이를 통해 더 넓은 관점에서 세상을 이해하게 해줍니다. 종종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문제를 다루기 때문에 현재 사회적 이슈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성공 사례나 극복 이야기 같은 경우는 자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동기를 주기도 합니다. 초등 고학년 시기에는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을 좀 더 알고 싶을 때 특히 비문학 도서가 유용합니다. 과학 시간에 기후에 대해 배운 뒤 보고 듣고 생각하는 날씨의 과학이라는 책을 함께 읽으면 수업 시간에 배운 것 중 이해가 되지 않았거나 더 알고 싶었던 부분을 더 알게 되면서 다양한 책을 더 찾아보게 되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 적성을 찾고 진로 계획을 세우게 되기도 합니다.
요즘은 아이들이 교과서를 사물함에 놓고 다니죠. 학원 숙제에 치이다 보니 부모님들은 아이가 학교 수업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선행 진도보다 지금 배우고 있는 것을 얼마만큼 소화했는지가 사실은 더 중요합니다. 다양한 과목의 기초 내용, 기본 개념을 초등학교 때 잘 습득하고 중학교로 올라가야 이후 본격적인 공부를 시작할 때 잘 할 수 있습니다. 비문학 책을 읽도록 지도할 때 주의할 점은요. 아이들에게 비문학 책을 읽으며 필기를 하게 한다거나 지식을 얼마나 습득했는지 확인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부담스럽고 공부 같아서 책 자체를 싫어하게 됩니다. 단 모르는 단어나 개념이 나올 때는 스스로 검색해서 찾아보는 과정은 중요하니까 찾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이야기를 나누어주면 좋습니다. 저희 책나무에서는 비문학 독해훈련소를 통해서 비문학 읽기를 하고 있고요. 신문 읽기 활동도 하고 있어서 아이들에게 시사적인 견해도 높여주고 있습니다. 집에서 비문학 책 읽기를 할 때에는 이것이 학습이 되게 하지는 않아야겠죠. 아이들이 책을 읽고 스스로 지식을 확장하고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비문학 책 읽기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이것으로 오늘 이야기는 마치고요. 다음 영상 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